눈 좀 떠봐. 눈 떠. <laughs> 눈 떴어? 응. 응.
아빠 어디 있어?
아빠?
보도. 효미야.
응?
바다 포도?
효미야, 먹어.
주물주물 해봐. 미끌미끌하지?
들기만 한다.
응. 좀 느낌이 그런가 봐. 어때? 좀 그래? <laughs> 솜이 가만히 잘 있네? 야. <laughs> 너무 잘하고 있네? 응?
이, 이가.
응. 그거 노느라 그랬어? 이야, 기특한데?
어머니가 뭐,
아, 할머니가 놀으라고 주셨어? 미야, 도토리 파마해주는 거야? 귀에다 했어? 고무줄로 해야지, 이거. 고무줄로. 응. 너무 웃기네.
아이, 귀여워.
인형놀이 하는 것 같아.
전기 모자 살짝만 쓸까? 쓰고 있을래나?
그거 쓰고 있을까?
네?
그럼 엄마 해주고 있는 거야?
내가?
엄마 머리 이렇게? 어.
바빠, 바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거에 빠졌어. 보였나 봐, 이모가 하는 게. 따라하네. 엄마 아픈데? 살살, 살살 해주세요. 살살 해주세요. 알겠지? 엄마 이거 머리 너무 당기지 말고. 살살 해주세요. 여기 봐.
<laughs> 소미 머리가 무거운가 봐.
더 예쁘게.
자꾸 뒤로 넘어가.
그래? 엄마 예쁘게 해주세요. 아.
소미야, 뭐 하는 거야?
엄마.
엄마 머리.
엄마 머리?
살살 해주세요. 엄마 머리 어떻게 되는 거야, 소미야? 뭐 해주는 거야? 파마 해주는 거야?
고른다 또.
골라?
어.
무슨 색으로 해주게요? 파란색? 파란색이 있어?
뭐 할지 모르겠어, 소미야?
잘 돼가는 거야? 자, 여기 이걸로 해줘, 이거. 내 말 안 들어. <laughs> 자기가 해야 되는 그게 있나 봐.
엄마 아기야.
아, 응.
엄마, 이모 아기야.
이모, 뭐라고? 됐어?
아기야 뭐지?
어.
아기 거기.
자세 제대로 잡았어, 소미야? <laughs> 아빠 자리야.
됐어? 엄마 이렇게 하면 돼?
집중하려면 양말도 벗어야 돼.
<laughs> 양말도 벗어야 돼?
양말 벗고 제대로 한대.
엄마
양말 벗었어? 그러면 이모 해줄까?
아니야, 엄마.
아니야.
아, 엄마 해줄 거야? 도토리는?
그거니 따뜻.
응. 아, 도토리 했어.
그거 따뜻.
아, 도토리 아까 귀여워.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소미 아파.
소미, 이모.
아, 귀여워. 엄마 때리면 안 되지.
아빠, 미안해.
어우, 아파. 미안.
아, 진짜 웃기네. 진짜 어이없네.
아이고, 귀여워.
멋지지.
아, 이제 도토리 차례, 도토리.
왕머리네.
두두야.
응, 도토리 해줘. 아우, 아파. 야옹이 해줄까?
아니야.
야옹이는 아니야? 오, 코어 힘 좋은데, 이소미? 응? 엽.
아.
이리 와. 곰지 이리 와.
거기야.
응, 곰지 이리 와.
거기야.
곰지 이리 와. 그래야지.
보니까 같이 해갖고 일 났구만. 가자. 가자. 할머니 집에 가자.
그러니까 속에는 머리숱이 많은데.
응?
부끄러워?
쑥쑥?
왜 쑥스러워?
쑥쑥? 이제 할머니가 갖고 가?
내가
어, 네가 해.
그러니까
그렇지. 아유, 솜이 잘한다. 강아지하고 잘 노네.
용기를 냈어?
응.
안 무서워, 곰지?
곰지야, 다음에도 사이좋게 잘 놀자.
곰지야 해봐.
그기야.
음.
같이 놀자 그래.
자기가
어, 같이 놀자.
겠다고, 솜이야?
그래.
하이 아기.
입에다 넣지 마.
오.
너네 애기가 누구야? 아, 토끼 아기네. 어디 토끼 아기 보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토끼 아기네, 토끼 아기. 아, 예쁘다.
손가락 봐봐. 어디 아팠어? 여기 다 아팠어?
어휴, 그렇게 많이 아팠어요? 솜이가 안 아픈 것 같은데?
그냥 안 아프지?
안 아프지, 이제?
아야 했어?
여기 아팠어? 오, 오, 솜이가 아팠구나.
애기 발.
어, 거기 발도 아팠어? 발 안 아픈 것 같은데? 어디 발이 아팠나? 아팠나? 어, 안 아팠네. 아유, 안 아팠네.
안 아프지?
아니, 나도 몇 번 넘어질 뻔했잖아. 그래서.
큰일 난다니까. 이게 밑에가 빳빳해서.
소미야 가자 그래. 곰지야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곰지야.
이야 가가.
어이구, 잘하네.
이리 와야지 그래.
거기 못 나올 텐데.
이리 와 그래.
이야.
빨리 와 그래. 아이고 네가 돌아가야 돼?
이야.
응.
어떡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돼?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솜이야, 위로. 위로.
소미가 돌아와. 이리 돌아와. 이렇게.
됐어요.
밀어야지. 다리로 밀어. 다리로 밀어. 그렇지. 밀어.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밀어. 그렇지. 아이, 잘하네.
엄마
밀어줘. 다시 해봐.
그가
똑같아? 저거랑? 자, 출발! 해봐.
엄마 엄마 가기.
저기? 어디? 저기로 가볼까? 응. 소미야, 다리 하나를 올려야지.
미안.
다리 안 올리고 할 거야? 가봐, 그러면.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엄마 다시 보여줘? 그렇지? <laughs> 뒤에. 뒤에 부딪혀. 뒤에 부딪히니까 이렇게 방향 바꿔서 다시 출발.
엄마는.
응? 다시 출발. 출발. 그렇지. <laughs> 뭐해? 출발. 가자, 소미야.
미미, 미미.
아, 개미 보고 있었구나. 얘는 큰 개미인데? 어, 개미가 커. 개미 만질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미가.
왜?
엄마야. 엄마 아니야.
왜? 개미 여기다 두라 그랬잖아.
엄마, 엄마 아니야.
아니야? 개미 가라 그래?
엄마, 응.
소미가 개미 가라 그래.
가.
소미가 개미 이거 나뭇가지 잡아가지고 저기다 놔. 던져. 소미가 나뭇가지 잡아봐.
아니, 엄마가.
엄마가?
응.
이렇게?
응.
소미도 잡아봐. 나뭇가지. 응, 잡아봐.
응.
오, 용기 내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빠야? 그냥 아빠네? 아빠!
집이구나. 개미야. 소미 개미 불러봐.
김이마, 김이야, 미미야, 이게 뭐야?
개미야. 개미야, 소미랑 놀자.
아이고.
소미야, 할아버지. 소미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대.
어린이날 선물 미리 주는 거야. 응. 아빠, 엄마한테 얘기해서 장난감 사.
응?
응.
감사합니다 해야지.
응.
<laughs>